안녕 여러분, 오늘 영상 찍는 분이 한 7명 정도 있어요. 그때 말한 건 5명인데 7명이 있어요. 한 명은 마이크, 이렇게 영상 찍는 분 2명, 2명 하면 3명이죠. 거기서 편집하는 분 1명, 한 분 하고 잘 안 나오시는데 심사 판단해줘. 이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심사본 같은 한 명, 그리고 나머지 2명은 거의 안 나와요. 중요한 영상 아닌 이상은. 원래 영상 찍는 분이 다 나와야 되는데요. 오늘 다 출장 가시고 다 감기나 독감이나 이런 게 걸려가지고 오늘 거의 다 못 와가지고 편집하는 분이 왔어요. 근데 찍는 법을 몰라가지고 영상을 못 찍는 거예요. 그래서 우선 휴대폰으로, 제가 제 휴대폰으로 찍는데 좀 불편한 점이 있어요. 제가 휴대폰으로 하면 4분밖에 못 찍거든요. 지금 1분 1초, 1분 3초 이렇게 되는데요. 그래서 우선 오늘 춤으로 영상을 막 몇 분 하려고 했는데 은서랑 같이 하려고 했는데 은서도 좀 아픈 거예요. 진짜 거짓말 아니고 편집하시는 분하고 마이크 드는 분이 계시는데요. 그분들이 좀 중요한 역할이거든요. 마이크 탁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근데 그렇게가 안 되네요. 그래서 그냥 오늘은 제 휴대폰으로 했어요. 지금 1분, 2분 거의 다 돼갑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우선 이렇게 얘기해드리고요. 가끔씩 이렇게 될 상황에는, 거의 이런 일 없겠지만 이렇게 될 상황에는 제가 알려드리고 영상으로 다음 예고편 기대해주세요. 안녕! 아! 오늘 춤하기로 한 것 지금 2분하고 몇 초 좀 남았는데 출까요? 시간이 모자라겠죠? 갑자기 끊기면 또 그러니까. 그러면 이만 안녕! 아! 은서는 오늘 좀 심한 병 같은 심한 건 아닌데 그래도 그래도 며칠만 더 있으면 돼요. 한 다다음 주면 나으려나? 아니 좀 병 같은 건 아닌데 감기인데 저 까먹고 아이스크림이나 이거 먹어서 좀 그런 게 있네요. 그러면 안녕!